자, 개념 62번 해보도록 할게요. 3, 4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앞에서는 이제 2차 방정식이라는 걸 쭉 배웠고, 자, 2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하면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는 건 어차피 근을 구하는 거잖아, 그죠? 그럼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할 때 우리 어떻게 구했었죠? 그렇지. 인수분해를 해서 근을 찾아내거나, 만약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그렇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근을 찾아냈었지. 자, 지금부터 우리가 공부할 거는 3, 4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해서 차수가 3차 또는 4차로 늘어났을 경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건 2차 함수니까 차수가 몇 개 늘어난 거야? 차수가 한 개가 늘어나거나 혹은 두 개가 늘어난 형태의 방정식은 어떻게 풀 거냐. 물론 인수분해가 바로 된다고 하면 인수분해를 하면 되지만, 우리가 3차 방정식 쪽의 근의 공식이라는 거는 배워본 적이 없지, 그죠? 근데 근의 공식이 쓰이긴 쓰여. 차수만 낮출 수 있으면 2차에서 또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의 포커스는 어디에 맞추는 거냐면, 아, 여기 2차였던 걸 3차, 4차로 바뀌었을 때 차수가 한 차수가 올라가거나 혹은 두 차수가 올라가서 2차가 3차나 4차로 바뀌는 요 포인트를 어떤 방법을 이용해서 해결할 거냐, 그거에 대한 걸 이제 배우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요거는 문제를 풀면서 설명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자, 1번 문제를 일단 적어볼게. 1번 문제 적어볼게. 자, x의 세제곱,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6x 마이너스 4 equal 0. 자, 요 문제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를 할 때 우리 두 가지의 방향성을 한번 설명해 보자. 자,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equal 0이라고 하는 어떤 2차 방정식이 있다고 해봐. 자, 그러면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을 때 우린 요걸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그죠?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3하고 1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쓰잖아. 그래서 이 녀석을 x 마이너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1 equal 0이다. 이렇게 해서 x는 뭐? 그렇지. 3이거나 또는 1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2차 방정식을 구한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요 반대로 여기에서 이쪽의 방향성도 사실 쓸 수 있단 말이죠. 이걸 배웠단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 fx의 어떤 어떤 식 하나를 fx라고 놓고 fx equal 0의 두 근이 만약 3과 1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안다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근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요 식을 만족하는 어떤 x값을 아는 거지. 어차피 근이라고 하는 것이 집어넣어서 0이 되는 걸 성립하게 하는 원소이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이 하나는 3이고 하나는 1이라는 걸 알았다고 치자. 이걸 알았다고 치면 이 방정식은 우리가 이렇게 세울 수 있겠죠. Fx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뭔지 몰라. 그죠? 뭔지 모르지만 3하고 1을 근으로 가지니까 x-3과 x-1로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겠지. 자, 이거를 근의 입장에서 보고 식을 세운 건데 사실은 이렇게 봐도 되겠죠. Fx equal 0이라고 하는 요식 있지, 요식. 요식 중에 좌변에 있었던 이 fx를 요렇게 1차식의 두 개의 곱으로 인수분해한 거잖아. 그죠? 반대로 우리 뭐를 알면 근을 알았을 때 어떤 식을 인수분해도 할 수 있죠. 작성할 수 있죠. 다시 다시. 위에 건 뭐였어? 어떤 식을 인수분해를 해서 뭐를 구했어? 근을 구해냈다면 어떤 식의 반대로 어떤 식의 근을 알면 그 식을 이용해서 그 근을 이용해서 이런 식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요 하나를 뭐라고 부르지? 그렇지, 인수라고 부르죠. 인수. 그래서 우리가 인수 정리라는 방법으로도 자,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앞에서 이미 배우고 왔거든. 자, 언제라고요? 두 근을 알 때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었다. 뭘 이용해서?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맞지? 자, 그러면 요걸 활용해서 이제 얘를 한번 풀어볼 거거든? 자, 요건 좀 지워볼게요. 요걸 지워보고 저기 있는 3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먼저 할 건데 인수분해가 한 번에 딱 안 보이잖아. 이게 3차식이니까. 그래서 이 식을 만족하는 간단한 x값을 먼저 한번 찾아볼 생각이야. 저 어떻게 찾을 거냐면 좀 단순하게 넣어볼 거예요. 그냥 x에다가 1을 한번 넣어볼 거야. 1을 넣어서 0이 되는지 확인을 해본다고. 알겠죠? 1 넣어보면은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6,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했더니 1을 넣어봤더니 0이 됐어, 안 됐어? 자, 0이 안 됐죠? 아, 그럼 이건 근이 아니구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자, 마이너스 1을 넣어보자고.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여기 마이너스 1 되고 얘는 마이너스 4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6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4가 되고, 아이고야. 전혀 0이 될 가능성이 없죠. 그죠? 그 다음에 x에다가 2를 한번 넣어볼 거야. 2를 한번 넣어보면 얘는 자, 8이 되고, 자, 얘는 마이너스 16이 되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플러스 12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되어서 찾다. 이렇게 하면 20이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0이죠. 그래서 이게 0이 된다는 걸 우리가 찾아낸 겁니다. 자, 근을 하나 찾았네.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들 이런 생각 들 거란 말이야.
아, 쌤, 그러면 방정식을 푸는 건데 정말 이거를 만족하는 값을 다 집어넣어서 찾으면 이게 무슨 방정식 풀입니까? 그냥 근을 하나하나 넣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해서 하나의 근 정도를 빨리 찾아낼 수만 있으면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 걸 알 수 있잖아. 왜? 이 녀석이 x equal 2를 근으로 갖는다면 저 식은 모르기는 몰라도 아마 x-2를 인수로 갖는 어떤 식의 인수분해 형태가 될 거니까 차수를 하나 떨어뜨릴 수 있는 역할을 하잖아요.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우리가 공부하는 게 뭐라 그랬죠? 3차 함수나 4차 함수는 2차 함수에 비해서 차수가 한 차수 또는 두 차수가 올라가는데, 이 올라간 차수를 다시 2차식의 형태로 떨어뜨리는 방법이, 이 방법이 바로 뭐란 얘기야? 네, 바로 인수정리란 얘기예요. 인수정리란 얘기야. 자, 그러면 쌤, 그러면 이게 언제 만족하는 값이 나올 줄 알고 이걸 다 집어넣습니까? 그죠? 이런 게 이제 의문인데, 자, 이거 식을 대입할 때도 요령이 있어요. 요령. 요령. 어떤 요령이 있냐면, 누구부터 집어넣어 보냐면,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잖아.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상수항이 4잖아. 최고차항의 계수 분의 상수항. 이렇게 되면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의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를 넣어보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약. 이게 사실은 어떤 이론은 아니고 당연히 그래, 당연히 그래. 왜냐면 여기다 만족하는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1하고 4의 약수 중에 집어넣어야 이 계수들을 사실은 선생님 저는 이런 요령 안 하고 그냥 딱 봐도 보이는데요. 그럼 더 좋지. 사실은 딱 보일 수도 있어. 계수들의 모양을 봐서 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6하고 1, 요건 7이니까 마이너스 8이니까 어차피 1과 마이너스 1 가지고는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해보면 집어넣는 걸 금방 찾을 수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걸 하나하나 넣는 게 우리 처음 고차 방정식을 배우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아, 뭔가 딱 떨어지는 것 같지 않고 이게 뭐 수학 같지 않고 정말 막 다 집어넣어 찾는 노가다 같고 그런 느낌이 들 거야. 아, 쌤이 이해해. 이해하는데 이런 식으로 찾아주는 게 맞아요. 알겠죠? 근데 연습을 많이 해서 속도를 좀 늘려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마무리해 봅시다. 여기에 오는 녀석은 어떻게 찾지? 여기에 오는 녀석은? 어차피 우리가 인수를 알았으니까 뭐 하면 돼? 조립제법 하시면 되죠. 자, 조립제법 한번 해볼게. 자, 배운 거 활용합시다. 자, 여기 2 써줘야 되겠지? 2. 자, 우리 계수 쓸게. 처음에 1이고요. 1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4, 그 다음 6, 그 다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지? 그래서 얘가 내려와서 1이 되고, 곱해서 2 올라가고, 여기 마이너스 2 되고, 마이너스 4 되고, 그 다음에 2 되고, 여기 4 되고 해서 0까지 이렇게 해서 나누어 떨어지는 거 확인했으니, 저 두 번째 주황색 괄호에 들어가는 녀석은 어떻게 된다? 그렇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제 2차 방정식으로 바뀌었잖아. 그죠? 2차 방정식으로 바뀌었으니까 여기에서는 일단 근이 하나 나왔고 x equal 2라고 하는 근이 하나 나왔고, 자, 이제 여기서 근이 나와야 되는데 딱 봐도 인수분해가 안 되죠? 자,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야 되겠다. 그죠? 자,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 ac 했으니까 얼마야? 자, 이렇게 되겠다. 와, 해보니까 루트 안에 뭐 들어갔어 지금? 음수 들어갔죠? 그럼 얘는 실근이 아니란 얘기지. 자, 그럼 문제를 확인해 봐야 돼. 문제에서 실근의 범위에서만 값을 구하라고 했으면 이제 요걸로 문제풀이가 끝나는 거고, 그다음에 만약에 허근까지 생각한다 그러면 얘도 해야 되는데 문제를 보니까 그냥 방정식을 풀으라고 했지 허근이라고 해서 구하지 말라는 말은 없어. 그죠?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그럼 2분의, 자, 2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마이너스 얼마? 8이니까 마이너스 4잖아. 그죠? 마이너스 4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니까 4 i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배웠다 이거는. 그죠? 자, 요거 루트 4 2니까 요거 인수분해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없어버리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1 플러스 마이너스 i만 남겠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근은 2 하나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자, 역시 3차 방정식이니까 근 몇 개 나왔다? 3개가 나왔다. 근데 그 중에서 실근은 몇 개고? 네, 한 개고, 허근은 몇 개다? 두 개다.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자, 요게 바로 고차식의 인수분해를 푸는 방법으로서 인수정리와 뭐다? 조립제법. 자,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고차 방정식을 해결한다는 내용이야. 자, 어때요? 어렵진 않지. 어렵진 않은데 약간 낯설죠? 처음에 여기서 집어넣어서 근 찾고 하는 게 좀 낯설을 수 있거든? 그 부분만 좀 넘기면 될 것 같아. 자, 연습으로 충분히 가능한 거야. 자, 2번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 자, 2번 문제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 얘는 자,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6 equal 0이다. 자, 이렇게 돼 있다. 자, 얘도 한번 해보자. 얘도 4차 방정식이니까 차수가 몇 개 올라갔어요? 2차에 비해서. 두 차수가 올라갔죠? 그러면 두 차수가 올라간 녀석을 인수정리를 통해서 또 찾아주겠다 하는 얘기야. 자, 찾아볼게요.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 1 있고 여기 마이너스 6 있으니까 또 얘도 1부터 넣어볼게. 자, 1을 넣어보니까 어떻게 돼요? 1 더하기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 어때? 안 되죠? 이거. 아, 이건 안 되는구나. 0이 안 돼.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도 한번 넣어보자. 작은 숫자부터 넣어보면 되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이고요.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 되고, 자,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었으니까 다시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1 집어넣었으니까 플러스 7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6이 되고. 자, 볼까? 그러면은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8이고 마이너스 8이니까 0이 되는 거. 찾았네요. 일단 마이너스 1 하나 찾았네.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찾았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라고? 그렇지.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0이 될 테니까. 맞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맞춰준다. 근데 얘들아, 이거 조립제법 써야 되는데, 요렇게 해도 돼. 요렇게 해도 돼. 선생님이 한 번은 조립제법을 하고 한 번은 그냥 맞춰볼게. 자, 얘는 일단 조립제법을 해봅시다. 자, 우리 학생들 처음이니까. 자, 여기에 마이너스 1 딱 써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계수 1하고 여기 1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 이렇게. 그래서 처음엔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그 다음에 0 곱해서 올리고 마이너스 1 곱해서 올리고, 자, 마이너스 6 곱해서 올리면 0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니까 상수항, 1차항, 2차항, 3차항이죠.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요건 없고 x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는 0. 됐지? 자, 이렇게 해서 만들려고 보니까 이 뒤쪽에 뭐가 또 나왔어? 3차식이 또 나왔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인수정리를 한번 더 해줘야 되겠죠? 더 해줘야 되겠죠? 자, 1 집어넣어서 일단 택도 없죠. 식의 모양이 마이너스 1이나 1 가지고는 여기에는 6을 맞출 수 없을 테니까, 자, 이번에 쌤이 2를 한번 넣어볼게. 자, 2를 한번 넣어보니까 2의 세제곱 8이고 옆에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6이 돼서 는 0. 됐어. 그죠? 자, 2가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저 쌤이 보라색으로 밑줄 친 요 녀석은 누구를? 그렇지. x-2를 어쨌든 인수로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맞아요? 자, 그럼 맞춰주자. 자, 이번엔 쌤이 조립제법 안 쓰고 그냥 한번 해볼게. 그냥 한번. 곱해가지고 얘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처음에 x제곱에다 누굴 곱해야 해서 x세제곱이 돼? x제곱이 있으면 되죠. 근데 요렇게 또 곱해야 되잖아. 요렇게 해서 x세제곱인데 요렇게 해서 2x제곱이 됐어. 근데 여기에는 2x제곱이 없어. 그래서 플러스 2x제곱이 있어야 돼. 그래야 없어져. 그죠? 자, 따라오고 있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x인데 여기 얼마 있어? 마이너스 x가 있어. 다시 마이너스 4x인데 마이너스 x가 있으니까 3x가 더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에 3x를 넣었어. 그랬더니 마지막에 마이너스 6까지. 오케이. 이렇게 찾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조립제법을 쓰지 않고 그냥 계수들을 이용해서 맞춰도 돼. 근데 처음이니까 조립제법을 처음에 하시고 그 다음에 연습량이 좀 늘어나게 되면 이렇게 바로바로 맞춰서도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앞에 있었던 누구 데리고 오고 x 플러스 1은 자, 그대로 데리고 오고 이퀄 0이 된다. 요런 얘기죠. 자, 그럼 일단 근이 두 개는 나온 상태야. 여기서 x equal 자, 마이너스 1하고 x equal 2라는 근은 나온 상태고, 이제 이쪽에서 근을 또 구해줘야 되는데, 자, 우리 이거 실근인지 허근인지 뭐를 통해서 알 수 있어? 판별식. 그렇죠. 자, 판별식 한번 써볼게. B의 제곱 아이고, b의 제곱 마이너스 4a c를 했더니 어때? 0보다 작죠. 아, 여기서도 허근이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 허근 나와도 괜찮아. 인수분해 하면 돼. 자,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의 제곱 4고요. 여기 있었다, 그쵸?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우리가 여기서 해놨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8 집어넣으면 되고, 그러면 루트 8i가 되겠다. 자, 인수분해 다 됐습니다. 그쵸? 요거, 요거, 요거 다 됐으니까 근도 구했으니까 약분만 해서 쓰면 되겠다. 요거 없어지고 루트 8은 2루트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i라고 해서 여기에 마지막 근 두 개까지 나왔다. 당연히 몇 차 방정식이므로 4차 방정식이므로 근은 몇 개? 4개가 나오면 되고요. 실근이 몇 개? 두 개 있고 허근이 두 개 있는 4차 방정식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괜찮죠? 네, 오케이. 자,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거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자, 우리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또 뭐라는 얘기가 있냐 이런 거 봅시다. x 세제곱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2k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2k equal 0 이렇게 있는데 얘가 중근을 갖는데, 아, 중근을 갖는다고? 자, 그랬을 때 k의 값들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다. 자, 해볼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정리할 게 하나 있어. 정리할 게 하나 있어. 정리할 게 하나 있어. 우리가 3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잖아? 3차 방정식이나 4차 방정식을 풀 때는 우리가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한다고 했는데 여기 지금 k라고 하는 미지수가 하나 들어있죠. 자, 여기 정리하자. 미지수가 포함된 3, 4차 식에 대한 이야기. 자, 우리가 문제를 푸는데 지금 여기 3, 4차 방정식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학년이 올라가게 되면 3, 4차 함수도 배우게 된단 말이야. 우리 2차 방정식 배우고 2차 함수 했듯이 3차, 4차 방정식 배운 다음에 뒤에 가면 3차, 3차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하고 함수도 할 거야. 근데 그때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3, 4차인데 미지수가 포함된 3, 4차식이 나오면 얘는 직관적으로 의심을 한다. 어떤 의심한다? 인수분해가 될 것이다. 인수분해가 될 것이라고 직관적으로 의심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k가 들어있어도 자, 인수가 되는 x의 값을 찾을 수 있다. 한번 찾아본다. 이런 의심을 꼭 하셔야 됩니다. 미지수가 들어갔다고 해서 어쩔 줄 몰라 하지 말고. 알겠지? 자, 이거 한번 찾아볼게요, 쌤도. 우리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1부터 넣어볼게. 자, 1을 집어넣어 보니까 어때? 얘는 1 되고요. 여기 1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2k가 되고 플러스 뒤에 누가 있어? 2k. 맞아. 인수분해 되는 거 바로 확인했지? 자, 1을 인수로 갖는 걸 확인했으므로 얘는 x-1 이렇게 됐을 거고, 이렇게 됐을 거고, 자, 요것도 이제 맞춰줘야 되는데 자, 미지수가 들어가서 학생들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쌤이 처음에는 조립제법을 할게. 자, 나중에 실력이 늘면 바로바로 좀 해주는 연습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문제풀이 가서는 쌤이 속도를 내는 것도 좀 보여줄 테니까. 자, 일단 써볼게요. 3차 1. 자, 2차 항은 없네. 0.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 그리고 상수항에 2k까지 있다. 자, 이런 얘기고. 여기 1 들어가고요. 1 되고, 1 되고, 여기 1 되고, 마이너스 2k 되고, 여기 마이너스 2k 되니까 여기 0이 돼서 자, 인수분해가 되는 거 충분히 확인할 수 있죠. 바로 쓸게요. x-1 됐으니까 얘는 상수항 1차항, 2차항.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k는 0이다. 이렇게 됐어. 자, 인수분해 일단 끝냈고, 인수분해를 했는데 이 녀석이 뭐라 그랬죠? 뭘 갖는다 그랬지? 자, 중근을 갖는데, 자, 중근을 가지면 얘들아 봐봐. 중근을 가지면 뭔가의 제곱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중근을 갖는 거죠. 완전 제곱꼴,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완전 제곱꼴이 될 수 있는 거는, 자, 실수하면 안 돼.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무슨 말이냐면 앞에 있는 녀석은 지금 x-1이라는 항으로 확정된 거잖아. 확정된 거니까 이 뒤에 있는 녀석 있죠. 이 뒤에 있는 녀석이 제가 x-1을 갖고 뭔가 다른 거를 가져서 전체적인 식, 만약 이렇게 되면 전체적인 식의 모양이 어떻게 돼? 전체적인 식의 모양이 x-1이 앞에 하나 있고 얘가 이걸 가지니까 제곱이 되고 이런 꼴이 되는 거지 지금. 자, 이럴 수도 있는데 이렇지 않고 이 뒤에 있는 녀석 그냥 이게 통째로 어떤 이런 녀석의 제곱꼴이 아예 오게 된다면 중근을 여기서 공통인 걸 찾는 게 아니라 이 녀석 자체가 아예 완전 제곱식이면 이 전체적인 식의 모양이 x-1 곱하기 x- 별 전체 제곱 이런 꼴이 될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중근을 갖는 거고 이것도 중근을 갖는 거니까 뭐라고 지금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와 이런 경우를 어떻게 해서 풀어야 돼? 나눠서 풀어야 되잖아. 자, 이제 또 나왔죠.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는 거 학생들 좋아해, 싫어해? 싫어하죠. 출제자는 좋아하죠. 그럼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해야죠. 자, 그래서 해볼게요. 자, 첫 번째부터 해봅시다. 요 경우. 자, 요 경우가 되려면 일단 뒤에 있는 녀석에서 x-1을 가져야 되니까 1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는 거 맞니? 아, 맞죠. 그게 인수니까. 다시요. 여기다 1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되어야 이 식이 x-1을 인수로 갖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해보자. 1 집어넣어봐. 그럼 1 더하기 1 빼기 2k. 얘가 뭐가 되면 된다? 얘가 0이 되면 돼. 아, 딱 나왔네. k 얼마일 때야?
1일 때네요. k가 1일 때. 그죠? 그럼 k에다 1을 집어넣어서 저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건가? x-1 그리고 여기에 x제곱 플러스 x-2 이렇게. 그럼 얘가 2하고 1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 맞네. 저렇게 되는구나. 얘가 뭐냐? x-1의 제곱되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2가 되는, 오케이, 중근의 모양을 갖게 되었다. 됐어? 자, 요런 얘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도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는 뭐야? x-1을 이쪽에 그냥 놔두고 이 뒤에 있는 녀석이 그냥 자기 자체가 완전제곱식이 되는, 자기 자체가 완전제곱식이 된다는 건 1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완전제곱식이 되는 거죠. 다시 여기다 써볼까? x제곱 플러스 x-2k가 무언가의 제곱꼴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된다고? 그지? 요 녀석의 반 얼마? 2분의 1. 그 녀석의 뭐가? 제곱이 얘가 돼야 되는 거지, 얘가. 얘가요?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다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 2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1이고 이쪽에 누가 있으니까, 그쵸? 마이너스 2k가 있으니까 요 녀석만 절로 탁 보내주면, 자, 그럴 때 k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8분의 1이 된다. 이런 얘기죠. 괜찮아요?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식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면 최종적으로 식이 x-1이 그냥 가만히 있고 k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요 2분의 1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여기 요쪽이, 그죠? 그래서 뭐가 된다? X 플러스 2분의 1 전체의 제곱, 요런 모양이 되는 거죠. 오, 중근 맞네요. 됐어? 자, 그래서 문제가 나한테 원한 건 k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쪽에서 나온 k가 뭐였고? 1이었고 이쪽에서 마이너스 8분의 1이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8분의 7이라고 쓸 수 있겠다. 이런 얘기죠. 자, 한 개 포인트를 정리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 그죠? 오래 걸린 이유가 뭐야? 우리 처음 배우는 거니까. 처음 배우는 거에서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3, 4차 방정식의 풀이는 2차 방정식의 풀이가 차수가 하나 올라가거나 차수가 두 개 올라가서 3차나 4차나 되는 형태인데 그 차수가 올라간 부분만큼을 해결해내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 방법이 바로 뭐다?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이다. 이런 얘기였던 겁니다. 알겠죠? 자, 이런 녀석들을 이용해서 자, 문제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우린 또 다음 개념에서 만나도록 할게요.